시간 사갔네 누가. 임무기어 처치도 사갔네.
임무기어 시간 제가 좀
임무기어 처치 내가 사감.
아, 근데 딜금 사가신다는 분 아직 돈 준비 안 됐나요?
아직. 비싸진 것 같은데 얼마예요 지금?
15,000원인데 점점 올라가는데.
아, 정말 요즘 물세가 장난이 아니지.
저 13,000인데 은.
5, 4, 3, 2, 1. 아, 이 맵은 내가 루시오 하면 안 될 텐데. 해보지.
메이 나왔어. 오른쪽 솔저. 나이스 솔저.
아, 안돼.
자리야 반피.
디바 지었어, 디바 지었어.
뭐야? 메이. 아,
메이컷, 메이컷, 메이컷.
이런.
아, 너무 많네. 하나 자일도 빠지고 수면총 빠졌어요.
디바 알맹이.
뒤에 솔저.
솔저.
야, 이 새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메이 졸라 짜증나.
아나 개피.
<laughs> 입어서.
디바 1배.
목표 도망가. 목표야.
나이스.
오.
뒤에 디바.
제 로드호그 힐 밴 풀었어요.
오른쪽에 메이. 하나님 저 뽕 한 번만.
잠깐만, 나 죽어.
오 쉣. 힐러 다 죽었어. 힐러 다 죽었어.
힐러 다 죽었다고?
네, 힐러 다 죽었어.
엿됐네.
근데 저쪽은 딜러 다 죽었다.
궁 쓰면 호응할 수 있어요? 궁 쓸게요.
나이스.
리퍼.
왼쪽.
아, 헤드 터졌네.
나이스 디바.
리퍼, 리퍼, 리퍼 오른쪽.
지었어. 아, 둘.
뭐 걸어서 가져가네.
애들 뛰어올 거야, 이거 아마.
디바 와요.
나공 있어.
오른쪽, 오른쪽.
거점, 거점.
거점에, 거점에.
막을게요.
거점 제발.
넘어갔다. 디바 껍데기, 디바 껍데기. 깠어요.
자리야, 자리 왜 이렇게 힘드냐? 얼마 때리는 거야?
디바 껍데기 깎고.
야!
예.
아, 힐금 다시 뺏어갔다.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아, 딜금 못 사가셨네. 19,000원인데. 임무기어 처치 다시 사왔다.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좀 깎아주지.
이걸?
와, 진짜 안 죽는다, 쟤네. 즐기네.
아, 처치기 59%요? 게임 혼자 했나요?
쟤네 말투가 너무 별로야. 짜증나. 이거. 한 거 같은데?
얍.
아, 저희 잠깐,
배터리 충전.
아,
예, 배터리 충전하러 가야 돼가지고.
응.
벌써 방전이야?
응. 두 판 연속 이겼더니.
하, 그래, 갔다 와요.
<laughs> 3333이다, 점수.
너무 빨리 단다.
3333.
선생님,
네?
혹시 한번 우주에서 살아볼 생각 없으세요?
없어요. 없어. 없어. 빨리 담배 하나 피고 와.
아니, 제가 집도 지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그 집도 지어요?
예, 집도 짓는 거 있어요. 집 짓고, 돔 큰, 그러니까 영화, 그 뭐지, 마션? 아세요?
아니, 몰라요.
예, 그거랑 비슷해요. 재밌어요.
감자 키워요?
감자는 모르겠고, 뭐, 일단 농사도 있고요. 우주 안에서.
아, 졸라 재미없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같이 하면 재밌어. 자, 갔다 올게요. 고민 좀 하고 계세요.
네. 예.
<laughs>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에이, 노잼일 것 같아. 잠깐만. 뭐 사야 되냐? 할인. 잠깐만. 아, 나 마소에서 할인, 환불 받았는데 4,000원 들어왔어. 10,000원 썼는데. 나쁜 새끼들. 잠깐만. 아, 벌써 1월달이구나. 잠깐만. 그러면은, 일단은 친구들이랑 개 들어놓은 게 있어갖고 거기 돈 좀 보내고. 빨리 불러와, 씨야. 돈 써야 된단 말이야. 계좌번호가 뭐야? 아. 보냈고, 그 다음에 한 5만원만 보내놓을까?
저한테요?
아니, 10만원? 10만원이면 살 거 사겠지? 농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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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협. 됐다.
있어요.
난 110.
그 꿀 믿어요. 자, 어떠세요?
자, 게임합시다.
고민은 좀 <laughs>
오오오오오. <laughs>
고민은 좀 해보셨나요?
아, 게임이 잘
그거 얼만데요, 오시리스?
2만 원, 2만 원.
아, 비싸, 비싸, 비싸.
아, 2만 원이 더 비싸요.
세상살이 너무 게임에 돈 쓰기 빡빡한 세상.
아니, 아니, 지금 스팀 세일할 때 사야 돼요. 안 그러면 비싸져요.
나 뭐 살라 했었는데? 뭐였지? 무슨 게임 있...
오시리스요?
오시리스.
아이, 그거 말고요.
아, 역시.
어? 그거 아니에요? 그거 배틀필드?
어? 오시리스 아닌가?
저번에 배틀필드 산다고 하셨던 것
<clears throat> 아, 이따 사야겠다. 이따가.
아, 그러면 스팀 친추 먼저 하시죠.
같은데.
이따 사신다니까.
아, 닥쳐 씨. 이따가 살 거야. 딴 거 살 거야. 오시리스 안 사.
<laughs> 아, 왜요? 아, 진짜 재밌어요.
아, 개노잼이야.
아, 뭔 노잼이에요? 봤어요?
봤어.
언제요?
방금 봤어.
아니, 해보시면 달라진다니까.
아, 나 해보기 전에 눈으로 보는 게 더 중요해.
아, 오리지널 오시죠.
아,
배틀필드 트레일러도 쩌는데.
아니, 이 새끼들은 오버워치 해야지 딴 게임을 찾고 있어.
아, 이 게임이 만약에 핵으로 인해 폭파되면 다른 게임을
그럴 리가 없어.
그렇죠, 그렇죠. 예.
차선책을 찾아야 돼.
그럼 <clears throat> 내가 차선책을 내가 나중에 찾아놓을게.
아, 네.
야, 너네 파밍 시뮬레이터 <laughs>
혹시
혹시 하게 되면 너네 들어와라. 파밍 시뮬레이터.
게임 이름이,
파밍 시뮬레이터가 뭔데요?
농사 짓는 게임이야.
이게 뭐예요?
혹시 게임 이름이 변비가 들어가지 않나.
어, 씨야, 내가 하자는 건 막 <clears throat> 이러면서 씨야.
농사는 좀 소는 있어요? 소 있어요?
소 있지, 다 있어.
아, 소도 있어요. <laughs> 혹시
야, 그거 농기계 변신하는 거 보면 너네 깜짝 놀랄걸? 거의 터닝
아니, 게임
<laughs>
메카드 수준이야 그거.
이름이 뭔데요?
파밍 시뮬레이터.
게임 이름 나 그거 뭔지 알아.
그게 지금 있어요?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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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이게 어디 건데요? 스팀 거예요?
그거 유로트럭 같은 거 아니에요?
어, 유로트럭 같은 건데?
네, 알아요, 알아, 알아.
유로트럭 같은 거예요?
어, 졸라 재밌어.
아, 진짜 한번 차보겠다 게임하다가.
파밍 시뮬레이터 17 치면 나와.
아, 저희 팀 보고 갈게요.
파밍 시뮬레이터? 스팀에 있어요?
있죠?
네, 있어요. 할인할걸요?
안녕하세요.
하이염.
아, 우리 <laughs> 재밌는 얘기 하다가.
안녕하세요.
이거 파밍 시뮬레이터 그걸 텐데.
어, 졸라 재밌는 게임.
하이염.
네. 그거 할인할걸요, 지금?
얼만데 그거?
단돈 2만 얼마.
네.
아, 이게 오시리스가 더 재밌지.
저 근데 그런 게임 좋아해서 그거면 살 의향 있어요.
아니, 오시리스도 농사 있어요.
닥쳐.
아니, 근데 파밍 시뮬레이터는 좀 저사양이에요.
거긴 땅이 비옥하지 못해.
아니야, 진짜 땅 좋아요.
아, 이제 집중해야 돼.
오, 이쁘당. 나도 라인을 살까?
<laughs> 어, 진돌아, 너 왜 그래?
사랑. <laughs> 진돌이.
뺑.
강아지 이름이 혹시 진돌이?
아닌데.
옛날에 진진돌이.
스타듀밸리와 하세님의 케미가 좋을 것 같습니다.
겐지 필?
하트.
안녕, 친구들.
빠가돈이네.
안녕, 친구들. 엔지니어 너무 깝치는 거.
어씨, 각고리가 이게 지금.
어이, 나 죽네.
아니, 살아, 살아, 살아.
내가 잡아줬어.
봤니?
내가 잡아줬어.
아, 기모띠, 기모띠. 라인 조졌다.
야, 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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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잡았어, 잡았어.
우리 라인 갔어. 우리 라인 갔다니까?
야, 어디 갔냐?
아, 나 진짜. 아니.
그대로 누워있어.
저 이쁘다 이쁘다 해주니까.
저 케어 좀.
아, 아나도 죽었어. 네.
야, 솔저 뒤.
요요요요요. 형?
야야야야.
겐지 형?
거점에 라인부터 라인 개피.
얘네 1벤, 얘네 1벤.
안돼.
Oh my god.
안돼, 케어 들어간다, 케어 들어간다.
라인 되었어?
야, 라인 왜 뛰어?
와, 이걸 내가 제일 싫어하는 스킨 전부 다가?
라인 컷, 라인 컷.
아나 닦고.
아, 솔저.
겐지 봐야 돼, 겐지 봐야 돼, 겐지 봐야 된다 얘들아.
아, 상대 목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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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표.
이제 어딨어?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진짜, 아.
저 개피.
와, 라인 멋있네.
다 컷, 다 컷.
다시 자리 잡자.
아씨, 오시리스 씨. 환불 해야 되나? 아, 정말.
걔네 비트도 있음 이제. 조심.
이거 저 나도 솔저 하면 돼.
어, 안돼. 도망가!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힐 넣는 중, 힐 넣는 중, 힐 넣는 중. 장전이야, 장전.
라인 컷, 라인 컷.
오케이, 나이스.
상대 라인 컷.
아, 좋다고 하.
야, 야, 그렇게 다급하게 하지 마. 내가 더 놀라, 그런 거에. 나 마음이 약해서. 소리 좀 줘. 별로 안 좋아.
이바 껍데기 깠어요.
누가? 내가.
그렇지, 그렇지.
뒤에, 뒤에, 뒤에 자리가 있다.
이 자리야.
자,
야, 밀어.
어데, 어데.
야, 밀어.
나갔어요, 나갔어, 나갔어.
방 왼쪽 방. 나갔어, 나갔어. 간다, 간다, 간다.
뒤로, 뒤로 좀 빼요, 뒤로 좀 빼.
그렇지. 야, 우리 라인 잘한다. 라인 케어. 내가 밀었어. 어, 망치 막았다. 김오티. 나도 턴 비트 간다.
라인 힐 넣고 있어요.
공원, 공원, 궁 쓸게요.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나이스. 목표.
뒤에, 뒤에, 뒤에 목표, 뒤에 목표.
목표.
목표 어딨어?
뒤.
저 개피, 저 개피. 저 힐 좀.
아, 아나 죽었어, 아나 죽었어.
밀었어. 내가 밀었어. 솔저 밀었어.
저 껍데기 깎게요.
솔저 개피.
깠어, 깠어, 깠어.
아, 라인 또 던졌어, 이 새끼야.
공 하나. 공 하나 컷.
아, 저기요. 야, 이거 설마.
아니야, 우리 목표 있어, 목표 있어.
솔저님 죽으면 안 돼?
뭐 이리 아파. 저 낙해요 좀.
그치? 나이스 컷. 너프 너프. 화물에 너프. 아, 나 잘렸어.
어?
어?
잡았어, 잡았지, 잡았지.
잘했지.
솔저 들어온다. 솔저 솔저.
솔저, 솔저, 솔저.
못 들어오지.
아, 못 들어와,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어디 들어와?
느려 터졌어.
점수 0대 0. 공수 변경.
내가 봤는데 우리 라인 두 번 던졌다.
응, 나도 봤어.
돌진으로 그냥 절벽으로 그냥.
그래서 내가 두 번 죽었어.
근데 만회도 했어. 만회 했으니까 했어.
맞아. 잘했어. 니값 하네, 샤인스톰.
솜브라 온라인.
샤인스톰이 무슨 뜻이에요? 밝은 번개?
천지스톰. 크, 옛날에 스타.
이제 멋있으시네. 샤인스톰.
야, 내가 지금 졸려서 눈이 안 좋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솜브라가 있는 거 맞냐?
아, 설마요. 이거 트레이서예요.
아, 내가 지금 눈이 침침해서 잠깐만.
네, 이거 트레이서, 트레이서.
제대로 보고 있는 거 맞아?
네, 새해가 돼서.
트레이서지? 저 트레이서 맞지?
저 팀 위도우 두 명인데요?
<laughs>
이거 봐요. 나 봐봐요. 스킨도 사고. 감정 표현 이거 봐요. 이것도 사고. 하이라이트도 샀고.
아, 하이라이트 보여줘요.
봐봐요. 봤죠?
약간 이상해.
아이, 뭐 정교해요. 아, 말이 심하시네. 이거 봐요. 스프레이, 스프레이. 이거 보이죠, 이거?
아이, 시끄럽고 위도우 한조 빨리 바꿔.
빨리 바꿔.
한조 할 거임.
아, 빨리 바꿔.
진돌이 안 돼.
한조 할 거야. 나 루따기 한 번 했잖아.
아, 잘하잖아.
안 돼, 안 돼. 아, 진돌이 안 돼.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나 한조 잘한다고 진짜 씨.
아야, 진돌 안 돼, 안 돼.
아, 빨리, 빨리, 빨리. 진정해, 진정해.
아, 빨리 한 판만 할게. 나 진짜 한 판만 한다고 했다.
아, 이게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이러다 무승부 된다, 이러다.
나 진짜 한 판만 한다고 했다.
진돌아.
한 목숨?
아, 한 목숨. 나 장전, 장전, 장전. 라인 먼저 해줄게요. 라인, 라인 힐 밴.
컷, 라인 컷.
들어가, 들어가.
야, 씨발 아무리 한 목숨 한다 했다고 씨발 힐을 하나도 안 줘.
아니, 지금 우리 라인이 상황이 급박해. 미안해. 알잖아.
디바 껍데기, 디바 껍데기 깠어요.
급박해.
아, 왜 이리 아파.
진짜 어그로 지린다.
컷. 라인.
파밍 시뮬레이터 한번 봐야겠다.
라인 컷.
아, 한조 잘하는 거 보소.
그러게.
한조 캐리 인정?
어, 그러게.
정말
얘네 못 들어와요.
나와라.
잘한다.
하나 컷.
정말 잘한다.
나 한조 캐리 보소.
정말 잘한다.
<clears throat> 진돌아 다시 보지 말자.
진돌이 버스 타네.
최종 점수 1대 0.
야, 근데 나 잘했어. 내가 라인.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다시 보지 말자.
응?
<clears throat>
팥찌는
봤지 안 봐.
아, 아깝다. 손보라 팥찌.
팥찌는 누.
팥찌는 누 하고 없어졌어.
아,
아, 팥찌 샀는데. 아.
아, 진돌이랑 빨리 헤어지고 싶어갖고. <clears throat> 귀신처럼 적으로 만나는 거 아니야?
파밍 시뮬레이터 그거 멀티 되는 거예요?
돼지 당연히 14인 멀티야.
아, 진짜요?
어.
14. 그럼 노예가 몇 명이지?
아니, 그 게임의 적인 목표가 뭐예요?
노예 몇 명이냐고? 12명이지.
목표가 뭔데요?
그 게임의 목표.
예.
엄청난 농사를 짓는 거지.
유로 트럭처럼 하면 그냥 자기 농사, 아니, 농사를 뭐지? 농장 가꾸는 거예요?
나 사실 나도 잘 몰라.
딱 그런 거 있어요. 아이,
근데 졸라 재밌대.
그거 이번에 뭐지? 패치되고 갓겜 됐다던데, 그것도? 얼마 전에.
그래.
사려고 저도 간 보고 있었는데.
오시리스도 간이 다 돼 있어요. 드시기만 하면 돼요.
근데 그거는 음식이 별로야.
약간 가지무침 같은 느낌?
음.
아,
얘가 특징이 없어.
아, 네.
가지무침 힘들지. 아, 배고프다.
하지만 파밍 시뮬레이터는 특징이 있지.
하세님,
네?
치킨 추천해주세요. 너무 배고프다. 하나 시켜 먹어야겠다.
아, 더 많으신가 보다.
그거. 일단 뼈가 없는 걸 추천할게.
네, 밤에는 뼈 없는
뼈가 없고 크림, 양파.
튀김?
아,
그 요즘 흰 색깔 묻혀 있는 거 있잖아.
네. 아니, 치킨집이 다 닫았네?
그거 아니면 졸라 매운 거 마요네즈 찍어 먹어.
7시간 했는데 오시리스.
그럼 환불 안 되지.
네, 그러니까요.
네, 7시간 하고 안 되네.
지금 확인하니까 환불이 안 되는 거 알아.
안녕하세요. 그 게임 샀어요?
뭐를요? 오시리스요?
네.
샀으니까 제가 하자고 하는 거죠.
아, PC방에서 또 공짜로 하는 줄 알았지.
재밌으니까. 아이, 설마야. 파밍?
파당 먹을까?
파밍? 32,000원인데?
2만 얼마 한다 했잖아요.
<laughs> 아, 이게 2만 얼마예요? 아, 제가 눈이 살짝
그럼요. 23,000원이구만.
치킨 한 마리 먹을까? 개배고프네.
<laughs> 이거 농사 짓는 거 아니에요?
영상 한번 봐봐, 영상. 거기 보면 터닝맨 카드 나와. 나중에 농사 키운 걸로 곡물 전쟁하고 그래요.
지금 영상 보고 있어.
눈반이로 떠납니다.
소랑 돼지 막.
야, 롤리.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얄롤리 안 나온다.
뭐야, 한 명 나가는데? 우리 팀?
오예.
눈바님 피해야지.
겐트 위한 솜. 일단 난 트레이서를 맡도록 하겠어.
토르비욘 나가신다.
32,000원? 어씨. 치킨이 32,300원이요.
32,000원이에요?
치킨이 3마리라고요?
두 마리도 안 되는데?
두 마리가 18,000원 하는데요, 저희 동네.
그러니까 두 마리도 안.
아, 호식이 2마리?
아니, 저 호식이 말고요.
근데 요새 그냥 뭐 BBQ 이런 것도 16,000원 하니까 뭐.
내가 호식이, 어? 뭐야 이거 게임 뭐야?
오!
아, 우리 팀 한 명 나가서
그룹 들어와 있네.
어, 그룹 들어와 있네?
이거 팀보
이거 그룹으로 나가면.
아, 우리 팀보 안 나가서 그래요.
안 넘어가면 그럴걸요?
팀보 안 간 거.
네, 맞아 맞아.
아, 이거 그런 것도 있겠다. 목축, 축산, 벌목, 농작물 재배, 판매.
그래 다 있다니까?
야, 판매는 내가 하면 되겠다. 아,
아니야. 아, 어, 그러네.
이거 한두 번 오는 장사 아닙니다.
그러면은 뭐지? 그거는 고양이가 맡으면 되겠다. 서리.
서리도 있어요?
몰라.
훔치는 거 아니?
그니까 그거 내 전문인데 어렸을 때부터
그래.
아, 선이
남 뒤통수 치는 거 전문이잖아.
늘 하던 거라.
<laughs> 그럼 지금도 하고 있고.
이제 하세님이 막 농작물 엄청 많이 이제 준비하고 있는.
아, 내 거 말고 상대 거 뺏어야지.
선생님 만약에 저 걸리면은 경찰서 와주실 거죠? 보호자로.
내가 돌았니?
<laughs> 그게 시켜.
어?
기억이 안 나는데요. 고양이랑 만난 적 한 번도 없는데요.
매우 긍정적이네.
누구인지 모르겠다고.
그게 누구죠?
아, 근데 32,000원.
아, 치킨 시켰어 순살로.
어떻게 그렇게 시켜? 어플로?
네. 저 전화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오.